한 30분 정도? 제가 추려가지고 30분 정도 친추를 다 보내고 그 중에서 친추를 받으시는 분들한테 그냥 바로바로 드리는 걸로 3마리씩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랜만에 펫 히어로즈로 이렇게 찾아오게 됐는데요. 자, 여태까지 왜 펫 히어로즈 안 올려주냐고 막 그런 댓글들이 많아가지고, 자, 왜 여태까지 못 올리고 있었냐면, 자, 여기 화산섬에 무지개 펫이 풀렸잖아요. 근데 무지개 펫을 엄청 열심히 뽑았는데, 무지개 펫이 과연 대디가 뽑았을까? 뽑았을까? 자, 못 뽑았어요. 자, 이거 원래는 이거 빨리 뽑아가지고 리뷰하면서 뭐 케르베로스랑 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나 제가 차이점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그래 막 뽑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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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는데도 절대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. 그래가지고 이게 안 나와가지고 여태까지 못 뽑다가, 그래도 마미가 반짝이는 케르베로스가 있으니까 그거랑 비교해도 좀 괜찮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. 그리고 또 제가 지금 몇 번 뽑았냐면, 자 보세요. 거의 한 26,000번 뽑았어요. 한 번 뽑는데 보석이 150개가 들어가니까 계산을 해보면은 400만 개, 400개가 아니고 400만 개 정도를 뽑은 거죠 지금. 이 정도면 400만 개를 뽑았는데 이것도 안 나오고 반짝이는 케르베로스도 안 나와가지고 마미한테 여기 빌려왔는데, 마미는 도대체 진짜 운이 얼마나 좋은 거야 이거. 한 번만 그때 뽑기 몇 번이나 했다고 이게 바로 뜨고. 아, 진짜 마미의 진짜 운은 진짜 대단한 거야. 리스펙, 리스펙. 자, 리스펙 한번 해주고. 자, 그러면은 과연 일반 케르베로스랑 이 반짝이는 케르베로스랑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. 자, 일단은 일반 케르베로스 말고 이 케르베로스가 공격력과 생명력 30%. 이거 진짜 축복. 이게 진짜 일반 케르베로스 옵션 중에는 축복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, 자, 일반 케르베로스랑 공격력이 88, 그리고 축복 케르베로스 112. 이것만 해도 공격력이 벌써 한 24 정도 차이가 나죠. 24가 차이가 나고 피통도 한 200 정도 차이가 나요. 와, 이거 진짜 축복이라는 이 옵션이 진짜 좋은데, 그래서 저는 축복 옵션이 이 반짝이는 케르베로스랑 비슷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마미한테 빌려보고 깜짝 놀랐죠. 자, 어떻게 되냐면 112인데 132, 20이 높아요. 얘랑 얘랑 차이 거의. 그리고 936에서 1125, 뭐? 피통이 거의 한 400 차이 나네. 그럼 얘랑 얘랑 차이는 공격력이 거의 막 한 45 정도 차이 나는 것 같고, 피통이 400 정도가 차이가 나죠.
와우.
이거 엄청, 와, 반짝이는 이 진짜 완전 사기네. 그러면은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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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30%씩이니까 그 다음에 얘를 빼주고 반짝이는 넣고, 얘 또 한 마리 뭐야, 방어형인데 공격형으로 바꾼 다음에 딱 보스 잡으러 가면 보스 완전 녹겠죠. 자, 보스 녹을 것 같은데 보스 한번 잡으러 가기 전에, 자, 제가 지금까지 이거 26,000번을 뽑으면서 케르베로스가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지금 한 100마리 정도 쌓인 것 같은데? 아, 레곤이 5마리랑 거북이 5마리, 그리고 얘네 빼면은 거의 한 80에서 한 90마리 사이 정도 모인 것 같은데, 저번 주 이벤트를 해보니까 5분을 뽑아가지고 제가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아직까지도 2분밖에 못 드렸어요. 자, 나머지 3분은 왜 그러냐면 한 분은 친추가 꽉 차 있어가지고 친추를 못 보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분은 친추를 보냈는데 친추를 안 받고요. 그리고 또 한 분은 친추를 받으셨는데 게임 접속을 잘 안 하세요. 그래가지고 이벤트 당첨자 2분밖에 못 드려가지고 이게 앞으로도 제가 계속 이렇게 뽑을 건데 이게 계속 너무너무 쌓이니까 이게 창고 비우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이벤트 방식을 바꾸려고 해요. 자, 이벤트 방식을 바꾸는 건 이따가 영상 계속 보시다 보면은 이벤트 참여 방법 이런 거 나오니까 자, 끝까지 봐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일단 보스를 한번 녹이러 가볼게요. 보스를 녹이러. 자, 얘네들이 공격력이 엄청 특화되어 있는 애들이니까
짜자잔.
뭐야? 나 아까 3등이었는데? 아, 영상 찍으려고 이거 하느라고 4등으로 밀렸네. 그래도 2등, 3등, 4등이 차이 별로 안 나니까 3등이나 2등으로 금방 올라가겠네. 자, 그럼 보스를 녹이러. 자, 여기 누르면 미니게임이 시작되는 거지. 그렇지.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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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그렇지. 잘 가고 있어, 잘 가고 있어. 자, 어이구. 자, 얘는 4마리밖에 못 붙이니까 보스로 바로 가서 얼마나 빨리 녹일지. 자, 다 들어가, 다 들어가. 자, 좋아. 열심히 싸워. 야, 케르베로스 진짜. 우와, 반짝이는 이름도 노란색이네. 우와, 강하기만 한 게 아니구만. 벌써 반피 깎고. 우와, 진짜 빠르긴 빠르네. 아, 과연 보스는 보석을 얼마나 줄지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. 아, 보석 560에 373. 그럼 뭐야? 뭐 1000도 못 받았네? 뭐야, 보스를 잡았는데 1000개도 못 받았단 말이야, 보석을. 자, 그래가지고 제가 준비한 게 있죠. 뭐냐면은 저번 영상에 제가 올린 게 있는데, 이거 보석 10%짜리 이거를 5마리를 끼면 진짜로 50%를 더 줄지. 방금 전에 보석을 한 1000개 받았다고 치면 한 1500개는 받아야 되는데, 자, 일단은 얘네 다 빼주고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. 아, 다섯 마리. 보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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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석.
방금 전에 보석을 한 1000개 정도 받았으니까 이번에 과연 진짜 1500개 이상 받을지. 자, 일단 들어가고. 자, 오, 아까 전이랑 피 빠지는 게 확실히 다르네. 오, 오래 걸리긴 오래 걸리는구나 확실히. 아까 걔네들이 피 흡수 한번 썼고, 피 흡수 한 번 더 쓰겠다 얘네는. 아까 걔네는 피 흡수 한 번만 쓰고도 끝까지 다 잡았는데, 피 흡수 한 번 더 쓰네. 확실히 사냥이 느려요 걔네보다. 하지만 먹는 보석이 다르겠지? 하나짜리로 나왔네? 과연 이 뭐야, 2000개? 뭐야, 이건 두 배잖아. 50%가 아니고.
우와, 이 정도로 차이가 난단 말이야? 엄청난 차이? 한 번 더 잡아볼까? 한 번 더 잡아보고, 이번에도 2000개 나오나. 와, 진짜 대박이다. 아, 근데 저기 섬은 언제 풀리는 거야? 아, 빨리 가고 싶은데. 아, 진짜. 얘네들로 해가지고 여기에서 보석을 더 받을지, 아니면 걔네들로 해서 사냥을 빨리 해서 빨리 더 많이 잡을지. 그 차이가 있네. 아, 이번에 3개로 나왔네. 아, 오, 618. 하나 먹었는데. 이건 거의 500? 그리고 700. 그러면 이거 한 1800 정도 먹었네? 와, 확실히 엄청난 차이입니다, 여러분. 얘네를 꼭, 얘네를 뽑으세요. 얘네 보석 많이 주는 애들. 반짝이는 도만 별거 없네. 이 정도 가지고 뭐. 맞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, 자, 한 요 정도 이거 케르베로스 일단 리뷰를 해봤고요. 저는 일단 열심히 얘네 사냥해서 일단은 뽑기를 해가지고 저는 무지개 펫 아까 그거 못 뽑았다는 거 그걸 뽑으려고 엄청 노력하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무지개 펫 있으신 분 있으면은 저 좀 이렇게 빌려주실 분 있으면 제가 리뷰 영상 좀 찍게 한 번만 빌려주실 수 있을지 좀, 그럼 제가 케르베로스 좀 나눔을 해드릴게요. 댓글에다가 혹시 무지개 펫 저거 있으신 분 저한테 댓글 좀 써주시고요. 그리고 앞으로 진행될 이벤트는 제가 5분만 뽑아서는 이거 너무 많이 쌓일 것 같아요. 250마리 다 채울 것 같아서 저희 영상에 자주자주 댓글 써주시는 분, 케르베로스 필요하다고 써주시면서 댓글 써주시는 분들한테 한 30분 정도 제가 추려가지고 30분 정도 친추를 다 보내고 그 중에서 친추를 받으시는 분들한테 그냥 바로바로 드리는 걸로 3마리씩 그렇게 해서 바로바로 드릴게요. 그러니까 엄청 많은 분들한테 기회가 돌아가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. 케르베로스를 드려서 제가 인벤을 비워야 무지개 펫을 또 계속 계속 뽑아줄 수 있으니까 자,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그럼 오늘 케르베로스 자, 이걸 리뷰 영상, 자, 다음번에는 빌려오든 아니면 제가 뽑든 무지개 펫을 꼭 구해가지고 케르베로스랑 어느 정도 차이 나는지, 자, 다음번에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이벤트 참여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칠게요. 순위에서 밀리면 안 되니까. 자, 그러면 여러분 안녕.